막힌 건지 연 건지 한번 봅시다. 어?
어? 얼음 아니에요?
얼음이지. 얼어있지 벌써.
아, 얼었네요, 벌써.
어, 야, 씨. 이 시작부터 바로 얼어있어.
그러니.
네, 안녕하십니까. 네, 오늘은 기업 빌딩에 와 있고요. 일단 삼 층에 연구소의 하수구가 안 내려간다 그래가지고 방문을 했고요. 한번 현장 한번 볼까요? 어, 안녕하세요. 지금 물이 차 있네요. 자, 그러면 이거를 배관을 한번 찾아가지고 해결을 한번 해볼게요. 그 오전에 배차장이 왔을 때 상황이 어땠죠?
네. 오전에 이제 위에서 스프링 작업을 했는데 한 이십 미터 지점에서 장비가 더 안 들어가고 박혀서 안 나오더라고요.
응, 응.
네, 그래서
어, 얼었을 가능성이 많네.
그쵸, 얼어, 얼어 있을 수도 있죠.
그러니까 이쪽 부분이잖아, 그지?
그쵸, 이쪽이죠.
이쪽으로 떨어지거든?
네, 위치상은.
구조상. 어, 여기에 하수구가 없나? 어? 야, 뭐야 이거.
아, 여기 있네.
어, 일로 내려온다. 야, 여기 다 얼었네. 이 구간이.
그러니까 얼어 있을 수도 있겠다.
어, 아니 뭐 거의 구십구 퍼센트지 뭐. 이렇게 추운데.
여기는 바뀌네요, 그냥.
바퀴야, 바퀴. 여기 바퀴야 그냥. 아, 여기를 녹여야겠네.
음, 그러네.
음, 지하 이 층에 될 수 있지?
네, 이 층에 될 수 있어요.
어, 그럼 지하 이 층에 주차를 하고, 선을 여기 일 층이잖아. 선을 계단실로 끌고 와서, 어, 이쪽 요 공조실 피에스실에서 위에 구멍 내고 역으로 이렇게 아까 그 호이스트실 얼어있는 배관 녹여야 될 것 같아.
네, 그렇게 하시죠.
음. 짠 하면 장비가 세팅돼 있을 거예요. 자, 하나, 둘, 셋, 짠! 짠! 아, 요렇게 들어오거든요, 배관이. 네. 아까 그 호이스트실에서 이쪽 벽으로 들어와서, 예, 이쪽 안쪽 이 배관에 연결이 되는데 아마 저쪽에 다 얼어 있는 것 같아요. 일단은 구멍을 내고, 네, 천공을 하고 그 다음에 내시경을 먼저 한번 진짜 그런지 확인해 보죠. 막힌 건지 연 건지 한번 봅시다. 이 배관이 맞는지도 확인하고 왜 물이 안 빠지는지 한번 확인해 보겠습니다.
어?
어? 얼음 아니에요?
얼음이지. 얼어있지 벌써.
아, 얼어있네 벌써.
어, 야, 씨. 이 시작부터 바로 얼어있어.
그러니까. 아,
그냥 얼었네, 그냥 얼었어. 아, 다 얼었지, 다 얼었지.
수직관이 다 얼었다는 얘기네 지금.
음. 그러니까 이 지금 아까 호이스트실 거기에 지금 그 외기가 거의 뭐 바깥 온도랑 거의 같거든.
그쵸.
거기에 지금 배관이 내려와서 이쪽으로 들어오니까 그쪽이 다 얼었네.
그러네요. 야, 이러니 안 뚫리지.
이러네 안 뚫리지. 아이고, 고생만 했네 오전에. 자, 요 얼음을 이제 다 녹여 보겠습니다. 이게 지금 현재 삼 층이 막혀 있단 말이지.
그쵸.
어, 여기는 일 층이고 저기 저기 삼 층이거든.
그렇죠. 네.
삼 층, 저게 이 층 천장이니까 그 높이까지도 물이 차 있고, 그 다음에 삼 층 그 연구소 안에도 물이 엄청 많이 차 있어.
그쵸. 물량이 엄청 많죠.
물량이 많을 거야. 지금 이거 노, 딱 녹여지면 엄청 많은 물량이 확 쏟아질 거야. 그것도 한번 우리가 잘 대비 한번 해봅시다. 자, 켜주세요. 어, 들어와.
잘 들어가고 있나요?
어, 조금씩, 아주 조금씩 조금씩 파먹고 들어가고 있어.
음.
어, 조금 더 들어갔어요.
네.
어, 조금 다 들어갔어요.
나이스.
시간과의 싸움이다. 시간과의 싸움.
그러니까요. 천천히 녹이면서 들어가니까.
천천히 천천히 지금 올라가고 있거든. 지금 이렇게 요 호이스트실 그 추운 곳으로 들어가서 한번 엘보 타서 위로 올라가고 있어 지금. 지금 일 미터 들어갔거든요. 또 배관 뽑아요. 중간 점검 한번 해볼까?
음, 그럴까요?
아, 직선은 다 녹았지?
네, 다 녹았어요.
응.
아까 여기부터 얼음이 있었는데.
위로 올라갑니다.
네.
수직이고요. 수직 배관. 수직 위에도 녹았고, 얼음이지? 얼음이 아직 있어. 일 미터 삼십까지는 녹았네 다.
자, 한번 소리 한번 들어볼게요, 저도. 거기 타이트 구석 그쪽이에요. 저 위에는 보온재가 안 쌓여져 있는 것 같은데 아예?
아, 그래?
네. 저 위까지 아마 다 얼었을 것 같아요.
구조가 되게 좋지 않네.
그러니까 구석이 많아가지고.
응. 저는 지금 들어가자마자 elbow, elbow, elbow 이렇게 수직으로 올라가거든요. 응. 구석이 너무 타이트해가지고 사실 뭐 어디서든 작업을 할 수 있는데, 이게 가장 위험한 게 뭐냐면 고인물이 한꺼번에 터졌을 때 그 많은 물량을 이런 데로 이제 어, 쏟아지지 않고 해결하는 게 지금 제일 급선무거든. 조금씩 먹고 들어간다. 아, 조금씩 들어가고 있어요. 오,
나와요?
오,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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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터졌다.
물 나와요?
어, 어, 터졌, 터졌어.
터졌다, 터졌다, 터졌다.
오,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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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오. 여러분, 터졌습니다. 드디어. 어, 오, 냄새. 어, 좋아, 좋아, 좋아. 어, 더 들어가요? 전화해볼래?
물 빠졌나? 네, 혹시 그 위에 물 빠졌나요? 다 빠졌어요?
다 빠졌어?
아, 예. 예, 지금 물 많이 흘러가고 있죠? 예. 음, 밑에, 위에 물 다 빠지고 지금 고여있던 물 지금 다 흘러가고 있대요.
어떻게? 어, 어. 어, 오케이, 오케이.
네.
오케이. 음, 기름도 엄청 많네. 아, 이제 물이 잘 빠지고 있고요. 어, 물 다 내려갔어요? 오, 됐어요, 됐어요. 오케이. 예.
음. 음.
오, 좋아, 좋아, 좋아.
자, 지금 삼 층으로 올라왔고요. 사무실에 있는 싱크대를 한번 다 틀어보고 실제로 물이 잘 흘러가는지 그것까지 한번 보겠습니다.
음.
이쪽도 온수 쪽으로 틀어놓고요. 이쪽 싱크대도 물을 틀어놨습니다. 자, 음, 잘 흘러가네요, 물.
아까 얼어있던 배관이 어떻게 바뀌었나 한번 볼까요? 어, 물이 잘 흐르죠. 예, 예. 아, 여기가 좀 고인다.
코너 부분 아니에요?
코너 부분이 고이네. 한 오십 퍼센트 정도 잠기는데요.
음,
그러니까 이게 확 추워질 때 이 부분이 확 얼어버린 거예요.
네. 이게 그 바깥에 있는 부분, 그 코너라는 거죠?
예, 예, 예. 필히 보온을 잘 하셔야겠네. 저기 열선도.
네, 열선은 내일부터 알아보고 최대한 빠르게 해야겠어. 이것만 놔두면 좋을 것 같아요.
힘드셔. 오늘 하루 종일 너무 아침 일곱 시였잖아요.
일곱 시에
그죠?
네.
아휴.
아,
아이, 진짜 회사에서 알아줘야 되는데. 어, 감쪽 같네 아주. 자, 이렇게 오늘 화장품 연구소 삼 층 하수구 막힘 현장을 마치도록 하겠습니다.